왜 바쁜지 모르고 바쁠 때는 잠깐 멈춰요. 스탑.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순절 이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순절 정오기도회는 한국성결교회 연합회에서 제작한 사십 일의 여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오 장 일 절까지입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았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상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멍에는 수레나 쟁기를 끌기 위해 말이나 소의 목에 얹는 구부러진 막대입니다. 멍에는 소에게 괴로운 것입니다. 하지만 멍에를 매지 않으면 주인의 소유가 될 수 없고 그 소는 쓸데가 없습니다. 멍에를 매지 않는 소는 자유롭습니다. 그러나 멍에를 매지 않기에 주인의 소유가 되지 않는 소는 불안 속에 환경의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개의 멍에가 나옵니다. 하나는 종의 멍에입니다. 이 멍에는 여종 하갈의 자녀들이 매는 멍에로서 육체와 율법, 율법주의의 상징입니다. 다른 하나는 자유인의 멍에입니다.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들이 매는 멍에로서 약속과 성령, 복음을 따르는 삶을 상징합니다.
바울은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합니다. 율법을 준수하여 죄로부터 자유로워지려고 하면 인간은 오히려 죄의 종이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권하는 것은 자유인의 멍에를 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의로만 내가 의로워지는 것임을 믿을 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려고 할 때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롭게 됩니다. 진짜 주인의 종이 되려고 할 때 우린 참 자유인이 됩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의 순종이란 멍에를 매시기를 바랍니다. 분명 처음에는 이 멍에가 나를 귀찮게 하고 아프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제한 안에 참 자유가 있습니다. 순종이란 멍에를 매는 것이 정녕 자유롭게 되는 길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을 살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행복이고 축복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성령 안에서 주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메어주신 사명의 짐을 짊어지고 주를 따를 때 행복과 기쁨, 성령 안에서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이 변화되고 일터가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되는 아름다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소원을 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